우리가 아는 자본주의는 이제 끝났다. 혁신적인 디지털 기술의 도움으로 뉴노멀 시대의 인재는 본인에게 가장 생산성 있는 공간에서 일할 수 있는 자유를 원한다고 합니다. 오늘날의 글로벌 상황을 흔히 VUCA의 세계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VUCA는 V, volatile, U, uncertain, C, complex, A, ambiguous를 말하지요. 즉, 이 세상이 너무 변동적이고 불확실하며 복잡하고 모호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상 지난 팬데믹 코로나19 바이러스가 VUCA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기 상황 또한 VUCA의 세상을 정확하게 말해주었지요. 돌이켜보면 팬데믹 발생 전에는 미중 간 무역 분쟁으로 글로벌 경제가 매일 일희일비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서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듯이 우리 경제는 침체를 겪었습니다. 이후 무역 분쟁이 1차 합의를 하면서 다시 정상을 찾아가는 듯 보이더니 전혀 예상치 못한 중국발 코로나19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처음에는 국제적인 감염병으로 끝날 줄 알았지만 예상과 달리 전 세계적 위기로 퍼지면서 지난 2, 3년간 소위 말하는 블랙스완이 되었습니다. 팬데믹 초반에 기업들은 전례 없던 변화에 당황하면서도 대응책을 찾느라고 분주했지요. 또한 기업의 리더들 역시 이 위기 상황에서 전통적인 리더십이나 기존의 사일로적인 조직 관리로는 생존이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VUCA의 세계에 적합한 새로운 생존 방법을 찾아야 하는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되었지요. 즉, 뉴노멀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자본주의는 이제 끝났다. 이 말은 세일즈포스의 최고 경영자인 마크 베니오프가 실리콘밸리의 한 컨퍼런스에서 선언한 말입니다. 이른바 신자본주의 시대가 도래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공교롭게도 팬데믹 직전에 했던 이 말은 사회와 환경에 대한 기업의 책임을 상기하게 합니다. 주주의 이익에만 최우선하면 할수록 세계의 불평등은 더욱 커지고 환경과 사회적 재앙들을 초래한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또한 그는 양극화와 기후변화, 총기 규제 문제를 정부가 해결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하면서 이제 기업이 나서야 할 때라고 촉구했습니다. 또한 그는 2020년에 발간한 그의 책 트레일블레이저에서 돈만 버는 CEO의 시대는 갔다.
이제 기업 CEO의 역할은 인간 존재와 환경 등 사회 이해관계자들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새로운 자본주의를 주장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뉴노멀 시대에 직면하면서 더욱 실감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많은 리더들이 사회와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지면서 기업의 전략과 목표에 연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최근 화두가 되었던 ESG 경영입니다. 한편 뉴노멀 시대의 신자본주의의 중심에는 ESG 경영과 더불어 다양성과 형평성, 포용성, 즉 DEI 문화가 있습니다. 헬스케어로 유명한 압타그룹의 인사 담당 최고 책임자인 샤일라 빙크젤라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다양한 팀과 다양한 인력, 그리고 다양한 소통은 결과적으로 문제 해결 능력을 높이고 이것이 바로 창의력이 됩니다. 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우리는 팬데믹에서 겪었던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전혀 새로운 경험을 통해서 알게 모르게 얼마나 많은 사람과 관계하고 연결되고 있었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럴 때 다양성과 포용은 우리의 소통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많은 통찰력 있는 전문가들이 이와 관련해서 여러 예측과 주장을 합니다. 최근 인력 서비스 기업인 맨파워 그룹의 연구조사를 보면 근로자 10명 중 8명이 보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 더 많은 원격 근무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사실상 예전부터 기업의 인사관리에서 중요하게 다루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flexible time과 같은 업무 유연성에 관한 제도였습니다. 그런데 팬데믹을 겪으면서 이것이 자연스럽게 정착되었죠. 그러면서 이른바 디지털 유목민 시대와 개인화 업무의 시대로 진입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5가지의 주요 동향을 남기게 되지요. 첫 번째 동향은 혁신 기술의 발전으로 온라인 협업과 개인화가 증대된다는 것이죠. 이제 많은 사람들은 업무 장소 구분 없이 여러 가지 온라인 협업 툴을 사용해서 수행합니다. 사실상 이 덕분에 대표적인 온라인 협업 툴 기업인 줌의 주가 가치는 팬데믹 전보다 3배까지 올랐습니다. 온라인 협업 툴과 함께 AI 비서처럼 개인화된 업무를 지원하는 서비스도 점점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혁신적인 디지털 기술의 도움으로 뉴노멀 시대의 인재는 본인에게 가장 생산성 있는 공간에서 일할 수 있는 자유를 원한다고 합니다. 즉, 단순히 집에서 일하게 해달라가 아닌 일할 공간을 선택하게 해달라는 것이죠.
글로벌 IT 기업인 드롭박스의 경우 원격 근무 도입 후 지원자가 1.7배 늘었고 직원의 80%가 업무 효율이 높아지면서 개인의 일과 삶의 밸런스가 72%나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개인화가 증대되면서 다양성은 더욱 가속화하게 되지요. 두 번째는 사무실 밖에서도 기업 문화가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기업 조직에 관한 오래된 질문이 있지요. 과연 우리가 한 장소에 모여서 업무를 해야만 기업 문화가 형성될 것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의 어느 칼럼은 이렇게 명확하게 답변을 해줍니다. 문화는 벽 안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안에 존재한다. 즉, 사람이 어디에 존재하든 문화는 사람을 통해 형성된다라고 했습니다. 사실상 많은 경영자는 원격의 개인화 업무가 항상 긍정적인 것만이 아니라고 강조하지요. 무엇보다도 조직 문화가 이완되고 업무의 몰입도도 낮아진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물론 벽 안에서 만들어지는 조직 문화가 주는 이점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사람이 서로 만나서 상호 교류하면 일종의 마법이 작용하면서 감정적인 유대감이 생기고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유명 미디어 기업인 악시오스는 원격 근무 제도로 남겨진 사무실 공간을 리모델링해서 직원들을 위한 사교 공간이나 다양한 미팅 공간으로 활용합니다. 그리고 업무와 관계없이 짜증이 날 정도로 소통하라고 권고합니다. 즉, 사람 중심의 DEI 기업 문화를 조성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주요 동향은 Work-Life Balance, 즉 워라밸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맨파워 그룹의 연구조사에 따르면 지난 팬데믹 위기로 인해서 직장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건강이고 그 다음으로는 유연성이라고 합니다. 즉, 업무의 유연성을 중요하게 여기면서 원격 업무로 일과 생활의 조화가 더 자연스러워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는 세대에 따라 생각이 다릅니다. MZ세대는 네트워크가 가능한 곳에서 자유롭게 업무하는 것을 선호하는 반면 현재 5, 60대에 해당하는 X세대나 베이비붐 세대는 물리적으로 분리된 상태, 즉 생활과 일이 분리되는 것을 선호합니다. 사실상 지난 팬데믹 기간에 대부분 기업이 재택근무를 도입하면서 MZ세대 위주로 근무 만족도가 매우 높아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2023년 초 정부가 엔데믹 선언을 하고 다시 대면 근무로 선회하면서 특히 MZ세대들은 꼭 출근 도장을 찍어야 하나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직장 내 또 다른 갈등의 요인이 되고 있고, 실제로 많은 MZ세대가 이 문제로 직장을 떠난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뉴노멀 시대에는 우리가 세대 다양성을 중요하게 고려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네 번째 주요 동향은 화상회의 같은 비대면 모임이 일반화되면서 평등화가 가속된다는 것입니다. 즉, 사각형의 스크린 앞에서는 모두가 동등한 위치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전의 대면 방식 위주의 회의에서 온라인 접속은 단지 부차적인 방식이었고, 실제 대부분의 온라인 참석자는 방관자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비대면 평등화가 되면서 모든 회의는 실시간으로 녹화되기 때문에 회의 중에 누가 배제되었는지, 그리고 정치적인 파워가 작용했는지 등 소위 다양성과 형평성 분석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온라인이지만 실시간 기록되면서 모든 사람이 지켜보는 상황이면 진정성 있게 소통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정치적이거나 선동적인 언행을 삼가하게 되지요. 결국 기업이 DEI 개선을 위해 노력하게 되면 혁신적인 디지털 도구들의 도움으로 뉴노멀 시대는 더욱 공평한 경쟁의 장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주요 동향은 글로벌 인재 채용이 더 활발해진다는 것입니다. 이제 비대면 채용과 원격 근무가 일상화되고 IT 업계 구인난이 심화되면서 해외 인재로 눈을 돌리는 기업이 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기업의 인사 담당자가 IT 후보자에게 가장 먼저 묻는 질문이 근무 지역 이동이나 재배치가 가능한가요? Will you relocate? 였습니다. 하지만 뉴노멀 시대는 지역적인 한계를 벗어나면서 IT 업무뿐만 아니라 여러 분야의 다양한 인재 채용이 확대 가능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해외 인재 채용은 물론 HR 서비스 전반을 제공하는 글로벌 HR SaaS 플랫폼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실리콘밸리의 유니콘 기업인 딜은 글로벌 HR 플랫폼 기업으로서 약 150개 나라에서 인재를 고용하고 관리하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드롭박스나 쇼피파이, 레딧 등 8천여 개의 글로벌 기업이 딜 서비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딜은 2022년 8월 기준으로 약 7억 달러 이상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우리는 지난 팬데믹 위기를 겪으면서 여러 가지 다양성 문제가 두드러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전례 없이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인 변화를 경험하면서 뉴노멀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이 새로운 시대의 신자본주의는 기업이 ESG 경영으로의 빠른 전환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업 조직의 업무와 라이프 스타일은 점점 융합과 DEI의 환경에서 이루어지게 되지요. 또한 여러 혁신 기술의 도움으로 사람은 사무실을 벗어나게 되고 건물 밖에서도 기업 문화가 형성되는 조건 속에서 살게 됩니다. 소위 디지털 유목민과 업무 개인화의 시대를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이제 기업은 직원 모두의 다양성을 존중하면서 포용과 평등에 초점을 두고 새로운 생산적인 업무 방식을 실현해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